대충 여긴 것 같은데. 어, 가보자 가보자. 아, 새치기 하네. 어. 개판입니다. 개판이야 그냥. 어? 난리예요 그냥. 새치기 하려고. 아, 제가 아까 짜증내서 한마디 했거든요. 근데 또 새치기 하려고 하면 진짜 가만 안 있습니다. 역시 지랄 한번 해야 됩니다. 지랄 하니까 안 끼어드네 이제. 진짜. 하... 아, 결국 아홉 시 삼십칠 분인가? 그거 놓치고 다음 기차 열 시 십 분이래요. 어, 그걸로 샀고. 아, 새치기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이 사람들은. 진짜 열이 너무 받아가지고 화내면 안 되는데 나도 모르게 너무 울컥해서 진짜 그냥 소리 한번 질렀어. 아, 진짜 너무 빡쳐가지고. 아, 진짜 진짜 절레절레 그 자체입니다. 아. 아. 저 사실 그렇게 화를 냈으면 안 되는데 아, 너무 화가 나가지고 순간적으로 그냥 아, 진짜 새치기는 왜 이렇게 못 참겠지? 그래도 어쨌든 진짜 티켓까지 잘 샀습니다. 아.